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순수한 바보가 되라 라고 써준 것도 그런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아는 것으로 착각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만큼 막 그냥 떠들고 싶어하고 남한테 인정받고 싶어하고 막 이렇게 되거든. 깨달음은 아는 게 아니에요. 가슴으로 녹아나는 거죠. 이 순수 진리가, 이 절대성이 가슴에서 녹아버리면 바보가 안 될 수 없죠. 일체 따질 게 없잖아요. 따질 수가 없잖아요. 바보들은 따질 줄 모르거든요. 지가 아무 잘못 없이 야단을 맞아도 바보는 따질 줄을 몰라요. 왜? 어떻게 따져야 될지 몰라. 그러니까 바보죠. 똑똑한 사람들은 자기한테 요만한 어떤 손해가 오면은 바로 컴플레인 탁 해가지고 그냥 그거 10배를 그냥 뒤집어 씌워버리잖아요. 이렇게 탁. 똑똑한 사람들. 세상에 그런 사람들 많죠. 근데 진리 공부가 깊어지면 바보가 될 수밖에 없어. 왜냐면 어떻게 따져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. 왜? 따질 게 아무것도 없잖아. 진리의 전체성을 아는데 그게 그 개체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한 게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아는데 뭘 누구한테 어떻게 따질 거야. 그래서 순수 진리가 깊어지면 그냥 자동으로 바보가 되는 거예요. 자동으로 바보가 될 수밖에 없어요.